보라야, 여기는 되게 무서운 곳이야.
어. 어, 무서운 곳이야?
진짜 조심해야 된다고?
어, 나 그럼 집에 갈래. 안녕.
안 돼! <laughs> 여기는 누구도 믿어서는 안 돼.
<laughs> 어? 콩자도 믿어서 안 되는 거야?
아니, 나 믿어도 되지.
제일 못 믿겠는데.
아니야, 나 빼고는 절대 누구도 믿지 말라고.
<laughs>
어, 시작됐다.
어, 이게 뭐야?
조심해야 돼. 조심. 어!
뭐야?
좋아, 좋아. 나는 보안관이다.
보안관?
있자. murder를 발견할 경우에는 내가 해치울 수 있지.
어, 진짜?
그러니까 내 앞에서 조심해야 된다고?
와, 콩자 좋겠다.
조심조심. 봐라! 빵야, 빵야, 빵야! 내 총이 보이느냐? 히히. 조심해야 돼. 여기서는 누구도 믿을 수 없어. 어, 뭐야? 여기 벌써 한 명이 쓰러져 있잖아.
정말 벌써 머더가 죽인 거야?
어, murder가 있어, 여기. 어, 저기 있다. murder 찾았다.
벌써 찾았어?
어, 저기 바나나가 murder야.
바나나를 피해야 되겠구나.
바나나 내가 처치해주지. 있자! 어, 큰일 났다. 놓쳤어.
안 돼.
놓쳤어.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laughs> 더 놓쳤어. 안 돼! 나 쓰러졌어. 바보야. 그것도 못 맞히고. 아! 보라야, 바나나를 조심해.
어, 알았어, 알았어.
이 바나나가 바로 범인이라고. 어?
어, 뭐야, 나 죽었다.
진짜 이 바나나 너무 나빴잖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오, 큰일이다. 빨리 내 총을 가지고 저 바나나를 쓰러뜨려 주세요. 와, 바나나 엄청나게 잘하잖아.
어, 나 저기 죽어 있는 것 봐.
진짜 조심해야 돼. 아, 내가 쓰러뜨릴 수 있었는데 아쉬워. 보라야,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어, 어, 알겠어, 알겠어.
그 누구도 믿으면 안 된다고?
연습 게임은 끝났다고.
그러니까 모두들 각오하라고?
이제부터 시작이야. 긴장해, 콩자도.
어, 보라, 너도 긴장해야 돼.
<laughs>
아, 빨리 시작했으면 좋겠다.
어, 나도 murder 걸리고 싶다.
빨리 복수할 거라고. 제발 이번에 뭐가 걸릴까? 으! 이럴 수가. 보라야, 나 시민 걸렸어.
어. 아, 나도 또 시민이야.
어, 보라도 시민이야?
아, 맨날 시민이야.
히히, 우리 빨리 붙어있자.
어, 바나나 보고 깜짝 놀랐어.
아, 이번엔 바나나가 설마 murder가 아니겠지?
<laughs> 어, 잠깐만. 칼을 차고 있는 사람이 살인자야?
아니야, 칼은 다 차고 있다고.
어, 뭐야?
어, 뭐야?
나 죽었어.
보라야, 누구야?
까만 머리인 것 같은데?
까만 멀리?
잘 못 봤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라야.
순식간에 3명이 죽었다고.
어, 저기 있다. 찾았다! 짜! 와!
와, 콩자 시민이라며?
어, 사실은 보안관이었지요.
아, 뭐야, 뻥쟁이.
으하하, 이거라고? 봤느냐, 나의 실력을.
아, 괜히 알려줬네?
히히히, 고마워요.
이제 안 알려줘야지.
뭐야, 보라. 우리는 한 배를 탔잖아.
내가 처치하고 싶다고.
그건 보라가 보안관에 걸려야 돼.
<laughs>
아, 빨리 또 시작했으면 좋겠다.
후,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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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아, 나 시민이야, 보라야.
나도 시민이야. 어, 어디 숨어있지?
숨어 있어야 되겠다. 그건 보라 찾았다, 보라야.
어,
기다려, 같이 가자. 나 여기 있지요.
히히.
어, 콩자다.
보라야, 조심해야 돼. 오!
어, 어, 왜?
깜짝 놀랐어.
어, 잠깐만. <laughs>
우선은 멀리 떨어져 있어야 돼, 사람들하고.
맞아.
그 누구하고도 붙어 있으면 안 돼.
누구,
무서워. 누가 진짜인지 모르겠어.
콩자 아니야?
콩자 아니야, 보라야. 혼자 가지 마. 큰일 난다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 녀석 뭐야?
왜?
왜 이렇게 나한테 붙어? 아니다.
누구야, 누구야?
무서웠어. 내가 여기 문을 열었어, 보라야.
어, 어떻게 열었어?
여기 문을 닫아야지.
안 돼, 나도, 나도, 나도.
빨리 들어와. 왜 문이 안 닫히지? 됐다.
어, 잠깐만.
문 닫습니다.
<laughs>
<laughs> 좋아, 좋아. 우리 여기에 숨어있자. 무서워, 보라야. 오, 문 열렸어.
문 열렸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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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뭐야, 뭐야, 뭐야.
안 돼, 안 돼.
저기 나타났다.
어,
murder 있어. 빨리 도망가자. 도망가야 돼. 보라야.
어.
아무래도 보안관이 당한 것 같으니까 우리 총을 찾아야 돼.
총을 찾아야 돼.
오, 총 찾았다.
진짜?
여기 보안관이 있어. 보안관 어디 가는 거야? 저걸 처치해야지. 여기 지금 보안관이 있는데 murder를 그냥 지나쳤어.
어. 동전만 먹고 있는 거야, 설마?
<laughs> 이 친구 근처에 있어야지. 조심해야 돼, 조심. 왔다. 와!
오,
뭐야? 지금 보안관하고 murder하고 싸우고 있어.
오, 진짜?
내가 murder를 데리고 갈게요, 보안관님. 여기 보안관 있잖아. 조심, 조심, 조심. 제발, 제발. 아이, 맞히지도 못해.
제발 빨리. 아, 빨리 처치해달라고.
난 돈이나 먹어야지.
<laughs>
꿀깍꿀깍. <laughs> 여기 돈 엄청 많아. 장난 아니야.
어,
다 내 돈이야. 이쪽으로 와, 보라야. 여기 보안관 근처에 있으면 돼. 보안관이 나 처치해줄 거야. 보안관을 따라다녀라. 왔다. 저기 왔어. murder 갔어. 보라 조심해.
어, 왔다, 왔다.
도망다녀.
가자, 가자.
다시 안 온다. 그럼 또 룰루랄랄라 가야지. 뭐야? 도대체 보안관 어디 있는 거야? 아, 보안관 총을 내가 먹어야 되는데. 저기 있다. 밖에 있다.
어, 뭐야?
끝났다. 와, 시간 지났어.
<laughs>
아하하. 끝까지 살아남았다고?
오예.
룰루랄랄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있자. 아, 또 시민이야.
아, 뭐야.
빠밤 빠밤. 보안관이다. 이 친구 보안관 걸렸어.
누구?
이 친구 검은색.
어, 잠깐만.
뭐야?
나 죽었어, 콩자야.
나 지금 총을 먹긴 했는데 누구지?
누군지 알려줄까?
누구야?
안 알려줌.
아이, 빨리 가르쳐줘봐. 이 친구, 아이! <laughs> 무고한 사람을 내가 처치했어.
<laughs>
아, 네. 나한테 달려오길래 난 당연히 murder인 줄 알았거든. 우와, 이럴 수가.
아, 그럼 콩자도 같이 죽는 거야?
그럼 무고한 시민을 쏘면은 나도 함께 쓰러진다고? 뭐야? 바나나가 범인이었어?
바나나 또 범인이야.
이럴 수가. 바나나 murder 얼마나 걸리는 거야? 빨리 해치워주세요, 바나나! 있자!
보안관님.
아이, 보안관 당했다.
아, 안 돼.
이제 코카콜라 한 명 남았어. 그런데 코카콜라는 움직이질 않아.
<laughs>
저기 온다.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끝! 아, 다 당했다.
우와.
이럴 수가. 보라야, 미리 말해줬어야지.
응.
이건 보라 때문에 진 거라고?
보라, 두고 봐. 복수하겠어. 이히.
뭐라고?
아니야, 보라야.
<laughs>
이번에는 과연, 으짜! 아이, 이럴 수가.
아, 어?
보라야. 나 이번에 보안관 걸렸어.
진짜? 와, 좋겠다.
저 바나나를 빨리 해치우고 끝낼까?
<laughs>
저 바나나가 murder 아니야?
바나나한테 복수하는 거. 오, 진짜.
바나나 맞았어!
와, 어, 안 돼, 안 돼.
보라야! 바나나야! 와, 대박! 그냥 바나나 치고 끝낼걸! 아하!
와, 진짜 바나나가, 안 돼.
와, 말도 안 돼! 어떻게 바나나 또 murder 걸린 거야?
바나나 달리기 왜 이렇게 빠르지?
아이템 쓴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너무 빨라!
우리 다음에 바나나 무조건 죽이자.
그러니까 나 왠지 그냥 바나나 치고 싶더라고!
<laughs>
그치, 보라야?
와, 장난 아니네.
이제 한 명 남았다. 뭐야, 이 친구 숨어있어.
와. <laughs>
친구야, 거기 숨어있으면 어떡하니?
어, 못 본 것 같은데?
과연, 찾았나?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찾았다! 와, 이걸 어떻게 찾아?
와, 귀신이네, 귀신.
이럴 수가. 또 바나나한테 당했어.
이럴 수가.
처음부터 터치를 해버렸어야 됐어.
바나나 복수할 거야, 진짜.
내가 꼭 복수할 거라고, 바나나. 기다려봐. 시작됐어. 왔다. 나 시민이야.
뭐도 아니야?
아니야, 무슨 소리 그렇게 해, 보라야.
방금 아싸 하는 거 다 들었는데, 내가.
아니야. 근데 보라 어디 갔어?
나 왜?
보라하고 놀라 그러지.
콩자 살인자 아니야?
아니야. 보라 여기 있니? 아니면 여기 있니?
콩자 머더구만.
아니야, 보라야. 오해야.
절대 못 찾을걸?
그렇게 얘기하지 마. 으아차, 바나나 복수다.
뭐야?
<laughs>
<laughs> 콩자 murder 맞구만.
어떻게 알았지? 드디어 바나나 복수했어요.
그건 잘했어.
<laughs> 그런데 보라가 어디 있는 거지?
<laughs>
여기 밑에 있나? 아무도 없어, 보라야. 거기다, 아이, 뭐야?
왜?
당했어!
아싸!
이 친구 뭐야? 와, 저기에 숨어있다 날 공격하다니.
<laughs> 보안관 최고.
난 줄 어떻게 알았지? 아쉽다. 보라를 잡았어야 됐는데. 와.
난 꼭꼭 숨어 있었지롱.
조심, 조심, 조심.
제발, 제발.
아.
아, 또 murder야. 아니?
뭐야?
어?
뭐더라고?
아니, 또 시민이야.
아, <laughs> 보라야.
어.
딱 걸렸어.
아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딱 걸렸어, 지금. 보라. <laughs> 보라야. 지금 뭐하고 다니는 거야, 보라야.
뭐해, 내가.
<laughs> 보라야.
어?
지금 내가 다 보고 다니고 있어.
<laughs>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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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어?
<laughs> 보라야. 보라야, 안녕. 와, 여기 사람들 많다. 보라야. 오, 뭐야. 왜 나만 쫓아와, 보라야.
콩자만 잡는다.
<laughs> 안 돼.
이 콩자.
살려줘. 뭐야, 뭐야, 뭐야. 오, 큰일 날 뻔했어.
어.
보라야, 이쪽이야. 룰루랄랄라, 어, 안 돼! 보라야, 나를 잡으면 어떡해. 보라야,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어. 뭐가 너무해. 원래 세상 사는 게 다 그런 거라고.
진짜 화가 난다.
헤헤헤.
보라 때문에 나만 쓰러졌잖아. 다른 친구들을 처치해야지 왜 나만 잡아가지고.
그러니까 어떻게 똥손한테 잡히냐고.
다음부터는 안 속을 거라고?
헤헤헤.
그런데 보라야, 우리 벌써 놀다 보니까 시간이 이렇게 많이 지났어.
어. 아, 정말?
밖이 어두워졌다고?
아, 집에 가기 싫다.
아니야, 빨리 가야 돼. PC방 갔다 온 거 알면은 엄마한테 혼난다고?
그러게.
빨리 가자. 늦겠다.
빨리 가자.
그럼 다음에 또 만나.
어?
안녕.
안녕.